기아자동차 인재기획팀장 박상덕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사실 저희가 커리어 투어를 준비하면서 정말 어떻게 반응할까 걱정이 많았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는 다른 강연자보다 인재기획팀장이 나오면 여러분들의 호응이 좀 더 다를 줄 알았는데 역시 결국 앞에 계셨던 두 분은 저희가 주어진 시간보다 한 5분씩 초과를 시켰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명강의를 하기 위해서 최소한 5분은 축소시켜드리겠습니다. 단 여러분들한테 분명한 팁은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러면 박수 안 주나요? 여러분들한테 맞춤형 팁을 드리기 위해서 잠깐 설문조사를 좀 하겠습니다. 본인이 K형이다. 상품 마케팅, 국내 영업, 해외 영업. 제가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군요. 나는 I형 지원자다. 오, 거의 비슷합니다. A형 지원자다. A가 예. 사실 저희 기아 자동차는 K, I, A형 다 필요합니다. 하지만은 여기 오신 분들만큼 K형, 사실 I형에 훨씬 더 많은 풀들을 채용을 하고 있고, 오신 숫자만큼 정말로 A형에 대해서는 채용하는 규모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알고 오셨는지. 예. 저희가 준비한 커리어 투어가 여러분들한테 뭔가 좀 도움이 되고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준비했는데 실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희는 상당히 설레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이제 제가 주어진 오늘 K Talk 세 번째 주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시죠? 아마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여러분 생각하는 거하고 같을 것 같습니다. 잠깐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입니다.
영상의 화질이 참 좋지 않는데 아마 영상의 화질이 좋지 않은 이유는 뚜렷한 여러분의 선배가 아닌 여러분의 모습을 아마 담겠다라는 그 뜻으로 아마 우리 제작하는 직원이 좀 흐릿하게 한 것 같습니다. 저희 전무님이 저번 시간에 강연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가슴이 뛰시나요? 여러분들의 가슴이 뛰신다면은 여러분은 이제 여행을 출발할 준비가 되신 겁니다. 여행을 시작하는 게 뿐만 아니라 끝까지 달려서 기아 자동차라는 최종 목적지에 도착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최종 목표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최종 목적지까지 가는 짧지 않은 여정 중에 저희가 기아 자동차가 여러분들한테 질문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간단한 거고요. 연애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용도 만남이라는 과정 속에 보면은 연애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연애라는 과정이 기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서로의 진심을 의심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기아 자동차인가? 정말 기아 자동차인가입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 지원자 모두에게 해당이 됩니다. 기아 자동차가 뽑는 인재는 본인의 지원 동기가 뚜렷하고 남들보다 열정과 설레임이 훨씬 큰 그런 인재를 원합니다. 흔히 말하는 좋은 스펙이 아닌 정말 열정적인 스펙을 가진 인재를 원합니다. 근데 여기에 사소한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질문을 던지면은 모든 지원자들이 yes라고 대답을 합니다. 맞습니다. 내가 바로 적임자입니다. 하기 때문에 저희 면접위원들이 취하는 전략으로 의심하기를 합니다. 물론 저 의심이 나쁜 의심은 아니고요. 정말 저 지원자의 진심이, 열정이 본인 건지, 그렇지 않고 단지 높은 보상을 주는 여러 대기업체 중에 하나의 회사로 선정을 하는 건지에 대한 의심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면접위원들의 의심을 통과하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첫 번째 질문을 준비하는 지원자의 전략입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면서 지원하는 지원 동기 중에서 이런 내용들을 많이 보곤 합니다. 우리 집의 첫 차가 기아자동차다. 나는 정말 그 차를 사랑한다. 그건 좀 그렇죠. 또한 디자인 기아, 성장성, 그 속에 뭔가 나를 던지고 싶다 라고 하는데 막연합니다. 오전에 오신 분들은 오후 타임, 첫 타임에 모의 면접하고 그 다음에 3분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주제 발표 속에 저희가 원하는 키워드는 분명합니다. 기아 자동차를 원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여러분들을 원했기 때문에 저희는 여러분들만의 본인의 스토리를 원했던 겁니다. 설득력인 근거는 나만의 얘기를 해달라는 겁니다. 본인의 스토리를 면접위원들한테, 기아자동차한테 어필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관심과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채용이란 관점을 연애랑 비교해 봤을 때 사실 똑같습니다. 우리 연인이 생기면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알고 싶어 하나요? 같이 하고 싶어 하고. 마찬가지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정말 기아자동차를 사랑하신다면은 기아자동차의 많은 정보들을, 많은 자료들을 정리를 하셔야 될 겁니다. 물론 이 말이 기아자동차가 아닌 여러 회사를 준비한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가혹한 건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정말 기아자동차라면은, 진정 기아자동차라면은 여러분들의 여건이 허락하는 범위에서는 최대한 준비를 해 주십시오. 세 번째, 진심을 담아 주십시오.
진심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은 자기소개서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번 커리어 투어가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는 러브레터라면은 여러분들이 기아자동차에 보내는 러브레터는 자기소개서입니다. 그리고 2013년 커리어 투어의 대졸공채에서 저희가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이 저희 자기소개서입니다. 저희는 자기소개서만 가지고 정말 스펙 안 보고 학교 안 보고 학점 안 보고 자기소개서만 가지고 일정 부분의 사람들을 서류 전형에서 합격을 시켜가지고 대졸 신입사원의 채용 툴 속에 넣어서 선발을 할 계획이라고 이미 발표를 했고 실제 그 내용들을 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자기소개서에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만의 내용들을 담아가지고 기아자동차에게 러브레터를 보내주십시오. 두 번째는 당신은 기아자동차 및 지원 직무에 적합한가입니다. 같은 내용입니다. 지원 직무에 적합하다는 소리는 여러분들의 스펙을 보지 않겠다는 소리입니다. 여기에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그러면 기아자동차가 정말 대졸 공채를 하면서 스펙을 안 볼 것인가? 저한테 여러분들이 질문한다면 사실은 no입니다. 물론 전혀 스펙을 안 보겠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일정 기준의 초기 단계에서 기아 자동차의 DNA를 갖고 있는 사람을 뽑되 그 다음 단계에서는 블라인드로 갈 겁니다. 거기서 한번 스펙을 안 보는 게 있고요. 두 번째 스펙을 안 보는 것은 제가 조금 전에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던 자기소개서가 있고, 세 번째 스펙을 안 보겠다는 소리는 이제 앞으로 한 달 정도 있으면 발표할 새로운 채용 프로세스에서 스카우케이란 기아자동차만의 오디션 방식의 새로운 채용 방식을 곧 발표할 예정입니다. 물론 기획은 돼 있는데 최종적인 내용들에 대해서는 약간은 좀 다듬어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스펙이 아닌 역량 중심의 채용을 하겠다는 것이고, 그 역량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회사의 기본적인 DNA, 공통 역량과 직무별 차별 역량, 직무별에 맞는 별도 역량들을 추가로 저희가 여러분들을 검사할 예정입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면접위원회 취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의심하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정말 진정성이 있는가를 볼 것이고요. 저런 역량을 최대한 잘 판단해 내기 위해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면접 툴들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전략을 취하실 것인가?
회사의 답이 있습니다. KIA 직군과 창의의 인재, 소통의 인재, 도전의 인재는 기아 자동차를 지원하는 모든 지원자에게는 이제는 아마 기본적인 상식적인 내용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KI 직군 관점에서 본인만의 차별적인 어필 포인트를 찾기 바랍니다. 두 번째, 면접 방식 이해하기입니다. 실제 면접 방식을 이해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역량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하는 겁니다. 단, 여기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역량을 잘 표현하는 방법을 표현을 해주는데 잘못 오해해서 여러분들이 면접 스킬을 습득하는 그런 걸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면접을 많이 봐왔는데요. 실제 면접 스킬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 그렇지 않고 정말 솔직하게 자기 자신을 표현해 본 사람이 두 사람이 면접 봤을 때 자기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한 사람한테 좋은 점수가 주어졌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연기의 달인인 연기자 손현주 정도의 연예인이 아니라 그러면은 면접 스킬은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면접에서는 솔직하게 다가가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현명한 더하기 빼기입니다. 현명한 더하기는 계속적으로 좀 간 내용들의 공통적인 내용인데요. 과정을 보지 않고 여러분들은 결과만 부풀려 놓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결과를 했다. 그래서 날 뽑아달라. 그런데 과연 그런 과정에서 어떠한 내 구체적인 행동, 구체적인 역량을 통해서 그런 과정을 했냐를 면접위원들을 보고 싶은데 정말 답답하게 결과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 자신만의 진정한 경험이라면 그런 과정을 잘 표현을 해 주십시오. 그게 더하기입니다. 하지만 면접이라는 채용이라는 툴상 어쩔 수 없이 시간적인 제약, 공간적인 제약이 있습니다. 차별점이 없는 것은 과감히 빼시는 게 어떨런지요. 그게 빼기입니다. 저는 두 가지 관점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고 팁을 드렸습니다. 많은 지원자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스펙 가지고 기아자동차에 지원을 했는데 그 많은 경쟁률이 있는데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받기도 하고요. 좀 더 현실적인 질문으로 지금 기아자동차에서 채용하고 있는 직군 중에서 어떤 직군이 훨씬 더 채용하기, 입사하기 쉬운 직군이냐 라는 그런 현실적인 질문도 받습니다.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200대 1과 100대 1 어느 쪽이 쉬울까요? 아시는 분?
200대 1과 100대 1. 그렇습니다. 다 어렵습니다. 100대 1도 무지하게 어려운 겁니다. 하지만 해답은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한테 제가 기아자동차 인재채용팀장으로 팁을 하나 드린다면은, 사실 기아자동차에 입사하는 모든 대졸 신입사원들이 A뿔의 인재는 절대 아닙니다. 기아자동차에 입사하는 신입사원 중에 일정 부분은 열정과 간절함을 가진 어떤 그런 작은 차이하고 약간의 운이 포함된 직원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사실 경쟁률이 의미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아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도전하실 때는 나만의 차별화된 스토리가 있어야겠죠. 저희가 커리어 투어를 여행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여행에 여러분들의 여행의 끝을 알지 못합니다. 어떤 분은 기아자동차라는 목적지에 도착하실 것이고 어떤 분은 다른 목적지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당분간 목적지를 찾지 못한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열정을 갖고 본인을 믿는 것을 지속적으로 믿는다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한 목적지에 도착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 커리어 투어가 여러분들의 힘든 여정에 조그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감사합니다.